안녕하세요. 오도 이촌 전원생활 한스팜스토리입니다. 아, 날씨가 지금 너무 덥습니다. 지금 이곳에는 약간 이제 그늘이 생겨서 더 이상 어, 햇빛이 내리쬐진 않는데, 지금 기온도 오후 다섯 시가 넘었는데 지금 삼십일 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아까 낮에는 삼십오 도까지 올라갔어요. 오늘은 닭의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지난주에 부화한 병아리들입니다. 어, 은수남 네 마리하고 백머리폴리쉬 한 마리, 그리고 금계 한 마리인데, 어, 원래 금계가 세 마리였었는데, 어, 두 마리는 어제 너무 더워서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육축인데도 너무 더워서 그런지, 어, 금계 병아리 두 마리가, 어, 안타깝게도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그래도 이곳은 햇빛이 내리쬐지 않는, 어, 그늘이기 때문에 그나마 시원한데, 아, 저쪽에 있는 큰 닭장에는 아주 뜨겁습니다. 그나마, 어, 이 병아리들은 체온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이 그늘에서 이렇게 한 삼십 도 정도 유지가 되더라도 어느 정도 버틸 수가 있는데, 아, 저쪽에 있는 큰 닭들이 아주 요즘 연일 계속되는 그런 폭염 때문에 아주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그 닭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아직 그 적응을 하지 못한 그런 중병아리 닭장입니다. 지금 아메라우카나 두 마리하고, 어, 버프폴리쉬 두 마리인데, 아, 처음에 합사를 했다가, 아, 큰 닭들에게 아주 호되게 혼나고 또 상처까지 입어서 이쪽에, 어, 분리를 시켜놨었는데, 제가 보니까는 여기 요 큰 닭이 꽁지를 굉장히 많이 공격을 당했어요. 그래서 지금 한쪽 꽁지가 아마 나지 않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번 주에는, 어, 다시 합사를 좀 시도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여기다가 둘 수는 없기 때문에, 어, 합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처가 있는 애들입니다. 어, 여기는 금계입니다. 아, 금계가 지금 한참 털갈이 중인데, 금계가 지금 털갈이 중이어서 어, 수컷들이 지금 털을 다 뽑고 지금 그래도 상당히 많이 어, 털이 지금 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지난번보다는 금계 개체수가 좀 늘었습니다. 어, 병아리를 합사를 시켰는데 아직 적응이 안 된 것 같습니다. 근데 금계들은 합사를 시켜도 잘 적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하고 아직 적응이 안 돼서 저를 무서워하는 것 같습니다. 다른 금계들은 그다지 이렇게 무서워하지 않는데 이제 병아리들이 저하고 많이 교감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꼬리도 굉장히 짧고 또 목에 있는 그런 아주 화려한 그런 깃털도 많이 없고, 지금 이것은 작년에 부화한 그 수컷이죠. 이제 털갈이를 하면은 아마 이렇게 어, 붉은색과 노란색이 많이 나올 겁니다. 지금 꽁지가 빠져 있는 상태고, 어, 털갈이를 하면은 아마 긴 꼬리 깃털이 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작은 금계 병아리는 어, 지난주에 제가 합사를 시켰습니다. 그 옆에 있는 좀 작은 금계, 어, 지금 여기가 총 열한 마리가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 닭장이 좀 좁은 편인데 개체수가 늘어나다 보니까 어, 좀 좁은 느낌이 드네요. 이렇게 금계 수컷도 털을 많이 뽑아 가지고 아주 대머리가 됐습니다. 대머리가. 이렇게 깃털을, 이렇게 머리 위에 있는 깃털이 다 뽑혀 가지고 대머리가 됐죠. 대머리. 어, 금계 수컷의 머리 깃털은 금발입니다. 금색이고, 어, 또 목털은 아주 예쁜 그런 그 파란색 그런 깃털이고, 또 뭐 등에는 노란색이고 화려한 그런 색깔입니다. 아직은, 어, 털이, 어, 충분하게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조금 있으면은 좀 더, 어, 화려한 색깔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은수남입니다. 은수남 원래 두 마리였는데 그 한 마리 병아리를 부화를 시켜서 합사를 시켰는데 아무래도 수컷 같대요. 저 수탉 같습니다. 저게 아마 지금 있는 수탉의 그런 대를 잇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모양이 수컷 같아요. 여기에는 지금 병아리 네 마리가 지금 육축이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아, 그 네 마리를 채우면은 어느 정도 개체수가 어, 모양이 나올 것 같습니다. 라이트브라마 지금 알을 하나 놔놨는데 알도 없는데 암탉이 품고 있습니다. 요 라이트 브라마도 아, 우렁차입니다. 우렁차. 지금 기존의 수탉 한 마리하고 어, 저 뒤에 있는 암탉 두 마리였는데 요 병아리 네 마리를 부화를 시켜서 합사를 시켰습니다. 꽤 많이 컸죠. 어, 지금 뭐 중닭 정도 됐지만은 일반 닭보다는 더 크죠. 저 네 마리가 뭐 암탉이 될지 수탉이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봐서는 한 마리는 수탉인 것 같아요. 지금 이것은 알도 없는데 알을 계속 품고 있어서 깃털을 잔뜩 세우고 있고 또 수탉이 굉장히 흥분해 있습니다. 지금. 이리 와. 라이트 브라마는 좀 순한 편이죠. 몸집에 비해서 굉장히 순한 편입니다. 이리 와. 지난번에 저를 공격을 해가지고 어이구 어이구 야야야야 어이구 가지마. 갑자기 갑자기 화가 난 것 같습니다. 진정해. 걸. 이게 아, 닭장에 있다가 밖으로 나가면은 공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에이, 에이.
안 돼! 들어가, 들어가. 오, 저를 공격하는 유일한 이제 수탉이 됐네요. 지난번에 점프를 해서 제 손가락을 아, 쪼았는데 아, 멍이 들었었습니다. 다른 닭들은 저를 다 도망가는데 유일하게 아주 이뻐해 줬더니 아, 저를 공격 대상으로 삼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아메라우카나입니다. 지금 요 아메라우카나는 알도 없는데 계속 이리와. 알도 없는데 계속 지금 품고 있어요. 지금. 이리와. 아, 여전히 아, 그 기풍을 자랑하는 그런 수탉입니다. 아주 멋있죠? 지금 저쪽에 분리되어 있는 닭장에 아, 블랙아메 두 마리가 더 있는데 걔들도 어, 이번 주에는 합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상당히 몸집이 컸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적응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에는 버프폴리시죠. 아주 성질 더러운, 성질 더러운 수탉이 있는 버프폴리시입니다. 암탉들은 굉장히 이쁘죠. 어, 근데 수탉이 굉장히 사납습니다. 아주 다른 닭들이 들어오면은 아주 아작을 내놓는 그런 아주 못된 수탉인데, 아, 이게 아주 텃세가 아주 심합니다. 아, 나머지 버프폴리쉬 암탉들은 털 색깔이 굉장히 예쁩니다. 저기 지금 다른 닭장에 분리가 돼 있는 버프폴리쉬 어, 두 마리를 어, 조만간에 여기다가 어, 합사를 시킬 예정입니다. 얘네들끼리는 잘 사는 것 같아요. 근데 추가적인 식구들이 들어오면은 굉장히 거부감을 나타냅니다. 그래도 이 무더운 날씨에도 아주 팔팔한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은 백머리 폴리쉬입니다. 아, 털색은 검은색인데 흰색 쪽두리를 이고 있죠. 어, 이 수탉은 외꾸입니다. 이 지금 왼쪽에 있는 요 닭이 지금 중병아리입니다. 완전히 큰 닭은 아니고, 근데 깃털을 보니까 암탉 같진 않은 것 같아요. 아마 수탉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병아리를 부화시켜 가지고 이곳에 합사를 시켰는데 아마도 수탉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저 수탉이 옆에 있는 그 붉은 수탉의 공격에 의해서 외꾸가 됐는데 지금 눈이 한쪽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 얘가 아마도 어, 수탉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병아리가 이제 육추기에서 자라고 있는데 그 병아리가 암탉이 나올지 수탉이 나올지는 뭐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제가 아, 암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 무더운 날씨에도 어, 아주 팔팔하니 잘 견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닭이 어, 개체수가 꽤 늘었습니다. 중간중간에 뭐 인접 농가에 어, 일부 좀 분양을 해 주었었는데 상당히 그래도 아주 많은 편입니다. 뭐 무더운 폭염에도 아주 닭들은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쌩쌩해요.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 이 폭염에 관상닭들의 그러한 모습을 한번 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스팜스토리였습니다.